비틀어졌죠? 편안하게 누워보세요. 편안하게. 지금 편해요?
예.
예? 예, 지금 이게 편해요?
예.
예? 이렇게 휘었어요. 지금 편한데 휘었어요, 몸이. 예.
이쁘게 했어요.
예, 휘었어요, 이렇게. 가운데.
아파.
아니, 왜 이렇게 위가 안 좋은 사람이 많아?
안 좋아.
예?
어,
좀 덜하죠. 예.
어,
여기.
음.
덜하죠. 자, 손 내리시고. 목 많이 틀어졌네. 예, 목이 많이 틀어졌네, 여기.
교수님 탓이 어떤 사람 공부를 교수님 탓이 어떤 사람 공부를
여기가, 여기. 어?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아니, 성격상 그런데 받을 일도 없는데, 아우,
그러니까요, 여기가 지금 많이 아픈데.
아, 어,
다 받아 생각하면 다
예.
완전히 세상이 잘 나빠서 그래요.
응, 다 스트레스지 뭐.
그 성렬이 때문에 그런가?
맞아.
다 나간다.
<laughs> 여기도 많이 아파요, 지금.
아파.
예?
요즘이 올라갔다.
여기 좀 덜 아프죠?
네,
예. 요즘에 유행인가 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 심장 쪽 안 좋은 것 같고 소화 안 되는 것 같고.
생활이 다 스트레스요.
여기 어때요? 여기요?
예, 아,
소화도 잘 안 되고. 여기도 위 해야 될란가 봐. 우리 저기도 위 했어야 되는데 너무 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안 했는데 위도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볼게요.
예.
목 많이 안, 목 괜찮아요?
뭐요?
예. 머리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진짜 아픈데 여기는 또 아프고.
저기 우리 스터디 할 때마다 모델 해야 될 것 같아.
예, 아, 어떡해.
당분간은.
옛날에 어깨 많이 아팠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다른 데가 더 아프니까 못 느끼는 건데 지금 많이 안 좋아 여기가.
어깨가 아파, 진짜. 예, 어깨 쪽도 안 좋고, 목도 안 좋고, 아,
여기는 장기가 오장육부가 다 안 좋은데.
아, 아,
여기요. 예?
어,
여기요. 여기. 간도 안 좋고. 예. 호흡기 쪽도 안 좋아요. 여긴 어때요?
조금 딴 데보다는 덜한 것 같아.
여기는, 예?
딴 데보다는 덜한 것 같아.
여기 좀 덜해요. 다른 사람보다 신장 쪽은 덜 아파요. 아니요, 신장 쪽은 덜 아파요. 아니야, 여기. 네. 자, 고개 좌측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우측으로 한번 돌려보시고. 이쪽이 더 돌아가요.
왼쪽보다.
예. 고개 뒤로 한번 젖혀보세요. 숙이시고. 숙이는 게 편하고요. 고개 한번 숙여보세요.
그게 맨날 어깨 너무 많이.
이렇게 틀어졌는데 그동안에 어떻게 해서 생활할 때 불편하지 않았어요?
아, 다리야. 아니, 병원 가서 치료를 받았어요.
한 2cm, 3cm 가까이 틀어졌는데 이렇게 틀어지면은
너무 치료 받았어요.
개인 치료 가지고 틀어진 이게 경추가 안 잡힌다니까요.
한동안 박사님 만나셔야 돼요.
고개 좀 숙여주세요. 자, 네. 자, 고개 약간만 들어주세요. 네. 지금 여기 누르는데 여기가 어떤가 보세요. 여기, 네. 자, 고개 좌측으로 돌리세요. 하나, 둘, 셋. 우측으로. 하나, 둘, 셋. 좌측으로. 하나, 둘, 셋. 우측으로. 하나, 둘, 셋. 자, 지금 아까보다 더 돌아가요. 네, 좌측으로. 더. 하나, 둘, 셋. 다시 우측으로. 더. 하나, 둘, 셋. 다시 좌측으로. 더. 하나, 둘, 셋. 다시 우측으로. 더. 하나, 둘, 셋. 다시 좌측으로. 자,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우측으로. 자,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처음부터 많이 더 돌아가요. 예, 고개 뒤로 한번 젖혀보세요. 이렇게 젖혀지지 않아요. 아까 안 됐잖아요. 예, 하나, 둘, 셋. 숙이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숙이세요. 하나, 둘, 셋. 뒤로. 더. 하나, 둘, 셋. 숙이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숙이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만 더 하세요. 예. 자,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숙이세요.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움직여 보세요. 많이 편해졌죠?
예,
목 많이 편해졌죠?
예,
예. 자, 여기는, 자, 또 뭐를 해야 되냐면요.
예.
소화.
소화기.
예. 이거 좀 올릴게요.
예, 예.
예, 잠깐만 올릴게요. 손 편안하게 내리시고요. 예.
역류성도 이게 똑같은 거예요?
여기 하면은 그것도 좀 좋아질 거예요.
아니, 다른 데는 따뜻따뜻하던데.
예. 자, 여기를 쭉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도 이분도 검상돌기가 안 걸리네. 여기, 예, 양쪽, 예, 여기 이 늑골이 만나는 지점, 여기가 흉늑각이라고 하기도 하고 기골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기준점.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를 잡을 때 이렇게 당겨버리면 안 돼요.
어,
그럼 늘어나니까 이게 간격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걸 딱 이 상태로 그냥 놓은 상태로 그냥, 예, 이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꼭 잡으셔야 돼요. 자, 여기. 자, 호흡은 뭘로요? 코로. 예, 코로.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자, 내쉬고, 자, 그대로 멈추고, 하나, 둘, 셋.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다시 들여 마시고. 처음부터 좀 어때요? 좀 덜해요?
편해요. 네.
편해졌어요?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내쉬고 하나, 둘, 셋. 다시 들여 마시고. 여기에 뭉친 게 좀 풀어졌어요. 좀 속이 좀 편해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일어나 보세요. 지금 불편한데 움직여 보세요. 감각. 아까 아팠던 데도 보고, 네, 속도 편해지고, 네, 목도 편해지고.
목. 날라갈 거예요.